안녕하세요. 설계, 제작, 시공, 인증까지 원스톱 시스템으로 책임지는 여러분의 베스트 파트너 우진입니다. 오늘은 일산 팜드림 십오 평 지난 일 탄에 이어서 이 탄으로 찾아왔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실외기와 실내기 쿨러 위치 작업입니다. 결정된 곳에 실외기를 위치하고 실내기는 천장에 고정합니다. 천장의 위치가 높은 현장에서는 리프트를 이용하여 안전히 진행합니다. 삼십여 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선정된 가성비 갑 자재인 판넬과 실외기, 실내기를 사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사소하지만 중요한 실리콘 코킹 처리입니다. 판넬과 판넬 이음부 사이 공간에 실리콘 코킹 처리를 진행합니다. 자재가 좋아도 실리콘 코킹 처리가 깔끔하게 되지 않는다면 미관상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때문에 저희 우진 이엔지에서는 오 성급 마감으로 함께합니다. 전기선 풀린 작업 및 control arm 배선 실내기 전기 배선 작업입니다. 실내기와 실외기를 구동 제어할 수 있는 control arm을 위치에 고정하고 전기선을 포설합니다. 전기선 포설 후 control arm 배선, 실내기 전기 배선을 시행합니다. 자칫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전기 라인들까지 꼼꼼히 마감 처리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동배관 작업 및 도어 부착, 시운전까지 공개됩니다. 저희 우진 이엔지에서는 사소한 부분 하나까지 인증 기준에 어긋나지 않게 설계, 제작, 시공합니다. 원스톱 시스템 관련 세부사항을 숙달한 직원 모두가 모여 최선과 최고의 기술로 가성비까지 겸하여 책임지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문의사항은 아래 적힌 링크와 카카오톡 혹은 전화로 상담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마케팅 담당 임지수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